날인 게 영향이 있을까? 왜 따뜻하니까 드셔보세요.
아, 네.
한 거예요?
입니다.
예.
이쪽이 뜨겁네요.
따뜻하죠, 그죠?
어린이날이라도 많이 보시고 이런.
어린이날이라 애들이 어떨지. 근데 볼 사람은 봐요.
음,
아까 기본 친구들한테 선전은 해놨으니까.
음. 보통 어느 정도 보세요?
그건 여성 게스트에 달렸어.
아, 진짜요?
<laughs>
음, 음.
나중에 실시간 핫 이슈 잡을 때 얼굴 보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서.
아, 진짜요? 그럼 얼마 정도 해야 될까요? 한 시간?
1시간 반.
한 시간 반. 음.
이거 제주도 돼지라 맛은 있어요.
어,
왜 그 좋은 사진을 왜 늦게 보내셔갖고? 응?
그니까요. 저 그때, 음,
그 사진이 좋았는데.
그러게요. 제가 그래서 찍을까요? 이랬는데, 그때 또 김치상 원장도 바쁘셔가지고, 그냥 괜찮다고 셀카를 찍던지 하라고 하셔서 안 했는데.
그래도 코스터용이라 신경 쓰시는 분이 많은데.
어,
아프리카 디자이너가 이거 좀 어렵다고.
죄송해요. 미리 알면 찍었는데.
친구들 보고 있어? 근데 이따 음식 나오면 인사 한번 하시고 먹방은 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음,
아시네. 뿅뿅님이 그런 것도 알아. 우리 수강생이었나? 살짝 지나가 볼게. <laughs> 그림 좀 인형 같으신 분이지, 그지? 일단 지금 음식이 준비되고 있어. 아이고. 나나 봐, 나나. <laughs> 현서도 여기서 뭐 먹어봤겠다.
아,
뭔가를 해보고 싶은 거야. 욕이 아니라도 뭐 어디 가서 예티 나와서 나왔는데 아, 아니더라고.
자, 오늘 특식이 되게 여기 특식이 오징어 한 마리가 되게 비주얼이 좋아요.
아니더라고.
통오징어.
통오징어. 잘생겼어? Thank you.
솔직히 저는
나한테 잘생겼다 그러니 감사하네.
사람들 상대하려고 했는데 그 현장 트레이닝이 오더라고.
이따가 저 고맙네. 아, 지금 그런 소리도
남편이 이제 기분 나쁘게 존나 싸우더라고.
좀 기다려. 이렇게
저 때문에 본사 한 명 찾아갔을 때도
물이 좀 벌겋게 나온다.
와,
이게 와서 그러던데?
이게 초상권. 야, 지난번에 한강 자전거에서
뭐지? 아,
솔직히 우동이
딱 방송하는데 어떤 놈이 신고해가지고 막 카메라 뒤지고 그랬잖아, 그치?
지랄했죠, 저는. 빨리 나와라.
내가 막
본사 내일 찾아와가지고 내가
그때 벤 선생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그 분명히 남자야.
근데
이상한 놈 하나 있었어.
우동이 많이
인생이 불쌍한 놈 있어요. 그런 일 할 때 공부를 하지, 공부.
그런 일들이 생기다 보니까 아니 내가 매장 운영을
요새 한강에서 문제가 많어 이제.
이런 일이 튀어나왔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오시는데 어렵지 않으셨고요.
네, 약간 막히긴 했는데.
약간
네.
간단히 소개를 좀 하고, 예.
네.
자, 그러면 인사하겠습니다. 박수 좀 쳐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수능 영어는 어떤 걸 준비해 주셨어요?
아, 오늘 수능 영어는 1등급 공략법?
1등급 공략법.
네, 많이 나오네요.
작년이나 이럴 때 영어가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조금 쉬웠죠, 작년엔.
쉬웠어요?
네.
한번 쉬우면 또 어려워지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그런 추세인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 김지욱 선생님이, 그 쌤 선생님이 우리 그 아프리카 부회장도 하셨었어요.
정말요?
별풍선을 많이 쏴주셔가지고 그래갖고 그랬던 분인데 수능 영어도 은근히 어렵죠.
쌀에 지금
네, 반갑습니다.
네.
이따가 좀 맛있는 음식 나오면 딱 그거 보여주고 마무리하려고. 그래? 요런 분위기야. 요런 분위기고. 오늘은 비가 와서 멀리 못 갔어요. 맛있는 데 많은데 죄송합니다.
내리는
비가 은근히 많이 오네. 근데 내일은 설악산 대승폭포를 도전해볼까? 어린이날에.
같이는 안 할 거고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그 지금
시험 중이라
보여주고 있는데.
또 문제는 있었어.
동대문 갔는데 한 시간 만에 쫓겨나는 거예요.
어, 별일 없지, 현서는.
무준 알았어요. 무좀
음식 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거기서 좀 있다가 3년 정도
내가 넥타이가 이게
상황이 존나 갈아먹는
진짜 300개 있어, 300개. <laughs> 요새 근데 쓸 일이 없지.
아는 애들이 이제 아동복하고 막 그래가지고 동대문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요새 넥타이 안 매잖아. 근데 방송 때 한 번씩 매고.
소매. 소매 쪽도 원단 쪽도 좀 아는 애들 있고, 그다음에 패턴 쪽도 좀 아는 애들 있고. 요즘에는 이제 패턴 바뀐 거 알죠?
정작 그 휴대폰 찾았다며.
옛날에는 패턴을 직접 만들어가지고서 촬영했는데 지금은 3D 모델링 해가지고서 패턴을 뽑아요.
무슨 실종됐다가 요번에 사망한 그 사람의 이름만 친구인 사람의 그 휴대폰.
예, 컴퓨터로 만들어 3D 모델링해서 패턴을 뽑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가 A4 용지로 뽑아내요.
친구가 아니지. 좀 이상하던데.
지금은. 그래가지고 이제 뜨고 있는 직업 그 패턴 사가면서 많이 바뀐 거죠. 시간 낭비보다는 치수랑 그런 것만 다 알면은
그 표시가 어디 있으실까요?
아, 여기는 특식, 네, 저기는 눈꽃.
옛날에는 하루에 하나씩 패턴 떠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직접 갖다 주면은 그걸로 갖다가 조금씩 해가지고 수정할 거 수정하고
네, 보여드릴게. 현석 공부 잘하면 이런 거 먹는데, 그지? <laughs> 사주는데.
그걸 갖다가 패턴을 짠 다음에 A4용지로 뽑아서
특식 멋있지 않아? 여기 눈꽃도 더 멋있지 않아?
어차피 스캔이니까 뭐 앞, 뒤, 좌우 원하는 거 주면은 그거를 보고서 이제 수정할 거 수정한 다음에 다시 패턴 다시
별로 반응이 없어. 여기 브라운에서는 특식을 먹어봐야 돼.
그거 프로그램 개발하다가
눈꽃이 좀 있어 보이고, 그지? 자, 인사만 하고 갈게요. 마무리.
이미 지향적인 거?
이따 봬요. 감사합니다.
아니 패턴 쪽 할 거면 아는
<laughs> 인사 안 하세요?
아, 저요?
<laughs> 아, 예, 예.
이따 봬요.
예.
들어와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
아침 존나 많은 것 같아.